안녕하세요, 미니돌입니다. 오늘은 다이소와 이마트 후기를 찍어볼게요. 일단 이건 펭귄군과 치즈피자와 갔다 왔습니다. 일단 이마트 후기인데요. 일단 제가 학교에서 배운 공책을 써서 공책을 샀고요. 이건 아마 육백오십 원이었던 거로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요, 다이소인데요. 토핑합니다. 토핑함은 천 원이었고요. 두 개를 한 개입으로. 아, 그리고 이거는 거울인데, 음, 거울, 네, 보여드릴 수 없어요. 거울입니다. 이것도 천 원이고요. 손바닥 크기입니다. 네, 그 다음은요, 헤어걸인데 이건 이천 원, 여섯 개입니다. 그리고 이건 샤프심인데 빠르게 할게요. 이건 천 원이에요. 네 개. 그리고 이거는 유필용기 천 원. 일반 견출지 천 원. 있구나. 네, 이상으로 이마트 다이소 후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